안녕하세요. 4월 25일이고요. 또 리야드 공항입니다. 새로운 폰으로 찍고 있어요. 어떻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 3시간 전입니다. 가고 있어요. 짜짜. 오늘도 위즈에어입니다. 부다페스트 가요. 저는 짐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짐이 없기 때문이지요. 바로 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저 미니버드를 할까 계속 고민 중이에요. 아이고. 입국 심사를 받고 딱 나오면 미니버드가 있는데 저거를 할까 고민 중입니다. 아, 공항이 너무 작아가지고, 아, 미니버드가 밖에도 있구나. 새벽에도 102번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냥 가려고요. 이렇게 딱 나오면은 102번 버스가 대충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허차차차차차차. 아, 저기 있다. 새벽에도 한 15분에 한 대씩 한 10분? 막 15분 막 이렇게 있더라고요. 여기서 티켓팅 해도 되는데 그냥 기사님한테 contactless 카드 요즘에 다 그렇게 되잖아요. contactless 카드로 그냥 찍고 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숙소가 정류장에서 걸어서 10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그냥 원래 처음에는 미니버드로 탈까 막 그랬는데 버스도 많이 오고 또 괜찮아서 그냥 102번 버스 타고 갑니다. 아, 뭔가 이렇게 수월하지? 뭔가. 응. 맞아. 이 정도면 되나 보다. 굉장히 간단해요.
저기다가 이런 contactless 카드를 딱 대면은 그냥 바로 contactless 카드면은 바로 결제가 되고, contactless, 아, 저기 미니버드인가? Contactless 카드가 아니면은 그냥 찍히지 않아요. 그리고 paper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표가 나오겠지. 그래서 표가 안 나와요. 그냥 successful 이렇게 하면은 그냥 들어가셔서 자리 잡고 앉으시면 돼요. 굉장히 쉽네. 공항 바로 앞에 이비스가 있네. 미니버드, 미니버드. 숙소가 그래도 큰 길 쪽이어가지고 다행히 무섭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가보자, 가보자. 택시 되게 많네. 달이 굉장히 밝게 떴어요. 그쵸? S24가 좀 달라. 밝아. 아, 생각보다 춥고, 생각보다 도시가 깔끔하고, 생각보다 밝아. 아, 조명이 진짜 도시가 밝구나. 그래서 이렇게 조명의 도시구나. S24 찍고 있는데 뭐 잘 나오겠죠? 다른 거 조정 안 했는데. 이상한 무서운 사람들 보여. 어떡해. 나무랑 조명이 너무 은은하니 이뻐요. 그레이트 마켓 홀 근처입니다. 숙소가 그 근처예요. 아우, 입도 얼겠네. 추워가지고. 지금 5도거든요. 5도 막 7도 막 이 정도라서 추운 건 추워요. 아, 또, 아, 너무 으슥한 데로 가네. 저 바로 앞에 숙소구나. 바로 보이네. 아, 매닝걸인가? 아무튼 저희가 좀 그냥 대로변에 있는 대로 숙소를 잡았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갤럭시 24도 사고 이심도 해봤거든요. 근데 워낙 로밍 도깨비 뭐 그 이심 하면은 구글 맵이랑 잘 그 연동이 안 된다, 이심이 잘 느리고 잘 안 잡힌다더라, 막 이런 것도 너무 많은데, 우선 부다페스트는 저는 인터넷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빠르고 잘 connecting도 바로 됐고, 공항부터도 바로 됐고, 그리고 구글 맵 그거 위치도 잘 잡거든요. 그래서 되게 smooth하게, 나 이렇게 smooth하게 온 적이 처음인 것 같아. 어떤 나라를 가서 굉장히 한국보다도 더 smooth하게 왔어요.
진짜 여기까지 오기까지 조금 할 말이 많긴 하지만 너무 어두운 시간이고 늦은 시간이고 내일 아침에 속사포처럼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제가 이번에 부다페스트를 숙소를 잡는데, 여기 따릉이도 다 있네. 잡는 게 24시간 새벽에 떨어지니까 24시간 데스크가 되는 대로 하려고 하면은 진짜 비싼 호텔 아니면은 이런 그런 <laughs> 도미토리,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도미토리로 잡았습니다. 제 숙소가 여기입니다. 지금 몇 시냐? 아침 7시입니다. 7시. 6시 반쯤에 일어나서 그냥 후딱 씻고 그냥 나와버렸어요. 요즘에는 동유럽도 6시면은 해가 뜨는 것 같더라고요. 날씨 대박이다 오늘. 와, S24 잘 찍히네. 지금 왼쪽이 그레이트 마켓 홀입니다. 야, 여기서 진짜 숙소가 가깝구나. 숙소 위치는 진짜 괜찮아요. 잘 정했어. 진짜 싱그럽다, 싱그러워. 어머, 왜 이래. 너무 예쁘네. 생각보다 진짜 되게 예쁘네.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게 너무 어색해요. 진짜 너무 어색해. 할 말은 되게 많은데 지금 말을 못 대겠네. 아무튼 <laughs> 저는 지금 어딜 가느냐? 제가 어저께 목요일날 저녁 비행기로 떠나서 이게 한 6시간 걸려요. 그리고 위즈에어가 조금씩은 delay가 되더라고요. 막 한두 시간 밖에 되는 게 아니고 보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조금 delay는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12시 정도에 떨어져야 되는데 새벽 1시 정도에 나왔던 거고 금방 숙소까지 왔고 저 한 4시간은 잤습니다. 그래서 한 6시 반에 일어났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laughs> 오늘은 뭐냐? 오늘은 금요일이죠. 그리고 금요일 3박을 신청했는데 3박 같지 않은 그런 거고요. 금요일이고 내일 토요일이고 그리고 일요일 날 낮 비행기로 떠나는 일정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빠듯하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 그냥 과감하게 제가 로마 때 투어 신청을 하나도, 가이드 투어 신청을 하나도 안 해서 되게 조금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돌아보곤 있는데 또 제가 다 조사를 해보기도 했는데 그래도 뭔가 아쉬웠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일정도 짧고 해가지고 그냥 오전 오후 마이 리얼 트립에서 오전 오후로 다 신청을 해서 그냥 금요일은 그냥 투어의 날이고요. 그분들 따라다닐 거고. 그리고 내일 토요일은 자전거를 탈지 쇼핑을 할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볼 거고요.
9시에 영웅광장에서 그 미팅이 시작되거든요. 그 투어가. 그래서 거기까지 가야 돼요. 오전에는 4시간 투어하고, 중간에 뭐 점심 먹고, 저 조금 휴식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저녁 7시 반부터 그 야경 투어 합니다. 일정이 빠듯하지요. 다 봐야지. 저는 9시에 미팅이고 지금 한 7시 조금 넘었거든요. 좀 남은 시간에는 좀 뭐 좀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 검색해둔 데가 있어요. 여기 브런치가 또 외국 나가면은 브런치 카페는 꼭 간단 말이에요. 평소에 누리질 못하니까. 됐다. 102 버스네. 크네. 부다페스트가 이게 저희가 가는 관광지는 보통 그냥 1박 2일이면 그냥 보더라고요. 후딱 돌면. 근데 곳곳에 쇼핑할 때도 많고 먹을 때도 많고, 그리고 오히려 되게 만족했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헉, 알디도 있다. 야, 네. 그래서 뭔가 수월하기도 하고 깔끔하고 정갈하고 제가 좋아하는 그 자전거 타는 자전거 도로야. 자전거 타기도 좋은 환경이어가지고 좋은 나라기도 하고 그래서 대부분 평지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더 설명드리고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첫 인상부터가 너무 좋아요. 사람들도 깔끔하고. 이것 보세요. 자전거 타기 너무 좋죠. 브롬톤을 너무 갖고 오고 싶었어요. 근데 진짜 꼭 참았습니다. 근데 여긴 다시 와야 되겠네, 진짜. 그냥 첫날에 오자마자 알았어요. 여긴 다시 와야 되겠다. 자전거 끌고 다시 와야 되겠다. 이 주변에 또 예쁜 동네도 예쁜 그 마을도 되게 많더라고요. 다시 와야 되겠다. 숙소에서 가는 지금 브런치 카페가 7시부터도 열고 별로 멀지 않아요. 걸어서 도보로 20분이고 영웅광장도 버스로도 별로 멀지 않은데 걷고 싶어가지고 그냥 일찍 나온 거거든요. 걷기 좋은 날씨에 걷기 좋은 거리에 너무 좋다. 일정이 짧아가지고 너무 아쉽다. 진짜. 이 나라도 이렇게 민주화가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됐잖아요. 한 90년대 이후에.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였던 나라들은 좀 깔끔하대요. 그래서 동유럽이 생각보다 뭔가 갔던 첫인상들이 다들 좀 차갑고 이게 딱딱한 그런 건 있지만 굉장히 도시 자체는 깔끔하고 정돈됐다라고 말하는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좀 자세히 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 이 싱그러운 무엇.
편하게 운동화 신고 오려고 했는데 조금 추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산 부츠를 신고 왔는데 아주 좋습니다. 겨울용 부츠가 아니고 딱 간절기용 부츠라 가지고 오늘 코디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손은 L이다. 손은 춥다. 아우. 시내 곳곳에 환전소가 되게 많네요. 근데 여기 수수료를 no commission이라고 써 있는 데를 가야지 조금 괜찮다고 하거든요, 환율이. 아이고, 아침부터 또. 아침이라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학생들도 학교도 가고, 여기가 교육의 도시여가지고 굉장히 대학 진학률도 좋고 나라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도 많이 해줘. 우리나라에서도 여기 유학 오는 사람들 되게 많던데요. 예전에는 뭐 의사 되려고 여기가 조금 쉬웠나 봐요. 졸업하는 건 어려운데 들어가는 거, 입학하는 건 쉬웠던 거죠. 닥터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헝가리가 굉장히 유행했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 근데 지금도 그렇게 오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우리나라 이제 의대 정원 늘릴 거니까. <laughs> 늘릴 거니까? <laughs> 늘리겠죠? 아무튼 모르죠. 그리고 실업률이 굉장히 낮은 나라기도 해요. 요즘에 그 서유럽보다 여기 동유럽이 폴란드도 그렇고 헝가리, 특히 헝가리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요. 지금 엄청 집값도 오르고 사람들 살림도 나아지고 그래졌거든요. 그 얘기는 제가 나중에 자세히 또 해드리고 재밌어요. 그래서 살만하다고 합니다. 실업률이 보통 3%에서 5% 정도면 진짜 낮은 거거든요. 대부분 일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제활동 인구 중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그리고 공산주의 국가잖아요. 일을 해라. 일을 해야 네가 먹고 살 거는 네가 알아서. 네가 알아서 다 해먹어라. <laughs> 이런 뜻이죠. 카페가 근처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나무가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이거 봐요. 이게 환전소가 진짜 많아. 짜잔. 여기는 베이라는, 여기 말로는 VAJ가 J가 E로 발음을 한대요. 베이가 버터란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버터를 많이 넣은 크로와상이겠죠? 밖에 야외 테이블도 많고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직원들은 되게 불친절해요. 짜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땄다. 야외 테이블도 되게 많네요. 헝가리가 영어 사용이 좀 잘 된 나라로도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도 <clears throat> 사회주의에서 이렇게 오픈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다른 국제적인 기업들이 많이 와서 일을 하고 뭔가 서양과 동양과 이 중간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살려다 보니까 굉장히 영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잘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그래서 헝가리 언어로 뭐 이렇게 보통 그 나라 가면은 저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는 아는데 하나도 몰라요. 그런 거 정보도 아무것도 몰라요. 안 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이게 국력인가? 아, 뭐 비하는 건 아니고 뭔가 이게 딱 부다페스트만 보고 가니까 또 짧게 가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보통 어느 나라 가면 저도 이탈리아든 스페인이든 거기서 사용되는 뭐 숫자, 기본 숫자라던가 감사 인사나 인사말 정도는 알고 가거든요. 근데 헝가리는 워낙 짧게 있고 이렇게 대부분 이 부다페스트는 영어가 통한대요. 그래서 유창하게들 하시거든요. 제가 물론 그 숙소랑 지금 간 카페밖에 안 가봤는데 굉장히 잘 하세요. 그런 직원들만 또 채용할 것 같아요. 이 중간에 이게 동양과 서양이 중간에 있다 보니까 동유럽 국가들이 살기 위해서 이렇게 언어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된 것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부다페스트는 굉장히 영어가 잘 통한다고 합니다. 근데 잘 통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그런 것도 뭐 정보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알려고 하진 않았네요. <laughs> 또 열심히 가고 있고 시간 안에는 도착할 것 같긴 한데 빠듯합니다. 거리가 너무 예쁘고 날씨가 너무 좋고 화창해서 좋네요. 부다페스트가 시내가 굉장히 골목도 많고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는 골목도 많고 하니까 신호등이 굉장히 많아요. 차들은 진짜 불편하겠어요. 계속 매번 매번 이렇게 멈춰야 되니까. 근데 보행 그 신호는 굉장히 빨리빨리 바뀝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리진 않는데 신호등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거리가 깔끔하죠?
그리고 아까 그 카페는 맛있었어요. 저건 한국에서 팔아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고, 근데 이 나라 돈으로 한 8,500원 정도 하거든요. 여기가 연봉이 2천만 원이 살짝 넘어요. 그것도 많이 올라간 거예요. 몇 년 사이에. 원래는 1,000만, 1,500만 원 막 그 정도 후반대였는데 연봉 자체가. 근데 여기에 배터리 회사도 오고 국제적으로 자동차 회사라든지 이런 게 막 여기 공장들이 많아가지고 그걸 굉장히 많이 올려놨대요. 그래서 2천만 원 조금 넘어가는 걸로 올라왔는데 우리나라로 쳐도 굉장히 이거 8,500원이면 진짜 비싼 거거든요. 여기 기준으로 한 15,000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 크루아상 하나가 자체가. 그러니까 외국인한테 장사하는 거겠죠? 아무튼 비싸다. 싼 가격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직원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불친절했고 아무튼 그렇게 막 아무튼 표정이 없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 맛있었으면 됐으니까 맛있긴 했어요. 근데 아침에 먹기에는 너무 헤비했다. 이게 디저트로 먹긴 딱 좋은데 크리스피하고 버터가 진짜 풍미가 너무 좋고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아침 7시에 오픈하는 가게인데 사람이 진짜 북적북적 하더라고요. 먹고 가는 사람, 포장해 가는 사람 많았는데 저는 아직 크로와상이 이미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한 10분 정도 더 기다렸다가 받아서 먹고 온 거고, 인기가 좋은 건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맛있었어요. 근데 너무 느끼하다. 아침부터 먹기는 너무 헤비했다. 저는 회셰크 광장으로 가거든요. 거기서 만나는 거라 거기가 세체니 호수랑 같이 이렇게 근처에 있는 광장이고 거기에서 9시에 투어를 시작할 분들을 만납니다. 오늘 13명이라고 방금 문자를 받아가지고 생각보다 많네. 그랬어요. 날씨가 좋다. 날씨가 좋아. 아니 근데 지금 몇십 분 동안 제가 부다페스트 고라고 해가지고 여기만의 티머니 어플처럼 대중교통 어플이 있는데 거기서 다 결제가 돼요. 거기서 지도처럼 다 검색도 되고 훨씬 더 구글 지도보다 훨씬 시간대도 정확하고 막 그런 거래요. 근데 그걸 다운받고 거기서 결제를 하면은 1인권이건 시간권이건 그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payment로 넘어가질 않아요. 뭔가 어플이 지금 문제가 생긴 건지 아니면 제가 검색을 계속 했는데도 그게 안 돼가지고 24시간 교통권을 결제를 못하고 있어요. 그냥 우선 가봐야 되겠다. 가서 결제를 해야 되겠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쭉 한 1km 정도 가면은 세체니 온천 있는 곳이거든요. 되게 예쁘다. 이 중앙에는 이렇게 길을 이렇게 냈네. 자전거 도로인가? 사람도 가도 될 것 같은 길인데요. 자전거 타기 너무 괜찮죠?
아, 진짜 너무 걷기 좋은 도시네요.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이렇게 평지만 있는 거의 나라니까 뭔가 심심하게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이런 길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거 싫어해요. 아주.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잖아. 저의 부다페스트 이번의 목표는 별거 없는데 현금을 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전을 안 하고도 지낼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근데 유로는 되게 많아요. 공항에서 이미 바꿨거든요. 많이 <laughs> 필요하기도 했고 해가지고. <laughs> 포린트를 안 써보겠다. 카드로만 결제를 해보겠다. 그냥 너무 예쁘죠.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 여기가 세계 1차, 2차, 특히 2차 대전 때 많이 터졌던 도시고 <laughs> 이놈의 독일 때문에 독일 편에 서가지고 조금 도와주다가 독일에서는 특별히 타격이 없었는데 특히 헝가리 부다페스트가 엄청 많이 타격을 입어서 대부분 건물들이 이거 다 오래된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다시 재건하고 건축된 건물들이 많아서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입니다. 자전거 타기 너무 좋은 도시다. 아, 자전거 브롬톤 갖고 와야 되겠어요. 자전거 타기 너무 좋아요. 날씨 이 무엇? 카메라 화질 무엇? <laughs> 개 산책시키는 사람도 많고, 광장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 800m 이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을 너무 딱 맞춰 오겠네. 너무 예쁘죠? 야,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제가 최근에 즐겨보는 유튜버님이 부다페스트에 지금 집을 사셔가지고 거주하고 계시는 풀팽이라는 채널을 진짜 많이 잘 보고 있거든요. 그분들의 스타일이라던가 바이브가 저랑 결이 맞아요. <laughs> 뭔가 조금 직관적으로 이렇게 탁탁탁탁 말해주고 거침없이 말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공감하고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아, 결이 비슷하다. 근데 실질적으로 만나면은 부딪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거 아니고 이 대부분 이런 EU 국가를 보죠. 그리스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잖아요. 몰타도 그렇고 이렇게 골든 비자 원해가지고 이렇게 영주권 취득해서, 왜냐면 EU 국가에 오면은 이렇게 서로 나라 들어가는 데 있어서 뭐 이렇게 제약이 없고, 유럽은 뭡니까? 박물관이다. 곳곳이 관광지다. 조금 싼 저렴한 나라 이렇게 골라가지고 골든비자 그런 티켓에 올라타면은 굉장히 좋은 기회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3년 전까지만 해도 2, 3년 전까지만 해도 이 부다페스트가 진짜 인기가 많았대요. 그 골든비자 때문에 3억 5천인가? 그 정도면은 골든비자를 취득할 수 있었거든요. 이건 뭐죠? 아무튼 현지 돈으로 한 3억 5천이면은 골든비자를 부다페스트 같은 경우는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거주권을 준 거예요. 얼마나, 그러니까 여기 3억 5천짜리 집 하나 있으면은 근데 여기 와가지고서는 뭐 이렇게 에어비앤비 굴리셔도 되고, 그리고 집값이 지금 2배가 뛰었어요. <laughs> 어머나. 그래서 여기가 계속 집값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실 지금 개인실 묵고 싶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집값이 비싼 거예요. 1박에 그냥 거의, 아니, 우리나라가 보통 지금 한 연봉 한 3,500만 원 정도가 평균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2,200에서 300 정도라니까요. 근데 숙박비가 그냥 화장실 딸리고 그냥 숙소면 되는데 그게 10만 원이 넘어가니까 그런 숙소가 또 많지도 않아. 그러니까 개인 숙소를 잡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게다가 아니, 잡을 수야 있죠. 근데 그런 돈은 날리고 싶었지 않았다. 어차피 새벽에 도착하고 나는 맨날 돌아다닐 거니까, 이게 밖에 돌아다닐 거니까 숙소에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숙소를 그냥 도미토리를 했는데, 제가 대학생이 아니잖아요. 너무 불편하다. 너무 불편하다. 2층 침대다, 게다가. 근데 숙소는 깔끔하고 굉장히 시설도 최신식이라 좋아요. 잘 골랐어. 위치도 그렇고. 저는 예민하고 눈치 보는 성격이라 진짜 이렇게 단체 생활 같은 이런 데를 보면은 굉장히 수구리 모드란 말이에요. 진짜 어저께도 저는데 사람들한테 자고 있는 새벽 1시 반이니까 자고 있는 사람한테 피해 안 주려고 문 밖에서 조용히 짐 대충 이렇게 딱딱딱딱 정리해서 들어오자마자 그냥 침대로 그냥 직항해가지고 그냥 바로 자버렸거든요. 소리도 안 돼. 조심조심 2층 침대여도 조심조심 올라가고, 아침에 새벽에 6시 반에 일어나도 조심조심 해가지고 마치 누가 나갔냐 이렇게 <laughs> 모르게 이렇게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그냥.
물론 그래요. 남한테 이렇게 가스라이팅할 <laughs> 그런 것도 아니지만 내가 그러지 않으니까 타인도 그러지 않기를 바래요. 제 시간, 제 공간, 저만의 공간, 서로의 공간, 서로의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러면 타인의 그런 안전이라던가 그런 기본적으로 취해야 할 휴식 같은 거를 방해하지 않기를 바라거든요. 배려를 해주십사 하는 거죠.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진짜 멋있구나. 부다페스트 꼭 오세요. 어머, 웬일이야. 왜 이래? 이러면 곤란하지. 아니, 독일 막 이런 데보다 훨씬 이쁘네. 아, 이거 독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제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사람들이 몇 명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건너가라는 거야? 건너갈 수 있는 거야? 여기서 건너가면 되겠죠? 헤셰크 광장입니다. 헝가리 건국 1000년을 기념해서 만든 광장이라고 하거든요. 헝가리가 건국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역사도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896년인가? 그렇지. 그거부터 19, 1800, 1000, 아무튼. <laughs> 제가 지금까지 걸었던 거리가 언드라시 거리였어. 대사관도 많고 가장 이쁜 거리. 그랬구나. 왜 갑자기 흐려지는 거야? 따단.